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정경심 교수의 표창장 위조 논리 최성해 진술로 무너졌다 입니다. 자, 정경심 교수의 표창장 위조 사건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어제 최성해 전 동양대 총장이 증인으로 출석을 했습니다. 최성해 총장의 증언에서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들이 엄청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런데 언론에서는 이 오전에 있었던 검찰의 질의, 이 부분은 신나게 보도를 한 이후에 변호인 측의 질의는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검찰이 본인들에게 유리한 답을 끌어내기 위한 질문은 그대로 받아 적고, 자, 변호인들의 이 방어, 변호인단들의 이 방어에 대한 이 질문과 답변에 대해서는 거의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언론들은 문재인 정권을 망하게 만드는 게 목표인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망해야 본인들이 살아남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존재들입니다. 언론개혁 확실하게 이루어야 되겠죠. 자, 이날 법정에서 일어난 일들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검찰 측의 질문 한번 볼까요? 자, 안성민 검사가 이십육 년 동안 총장직에 재직하는 동안 조 전 장관의 아들의 표창장과 조민의 표창장처럼 일련 번호에 소속 부서가 기재되어 있는 표창장을 발급하거나 결재한 사실이 있나? 이런 질문을 합니다. 최성해는 없다. 자, 그러니까 검사가 조민의 표창장 발급과 관련해서 권한을 위임한 적이 있나? 없다. 검찰 출석 당일인 이천십구 년 구월 사일 정 교수와의 통화 과정에서 갑자기 조 전 장관을 바꿔줘 통화한 사실이 있죠. 네. 그때 조 전 장관이 총장님이 위임했다고 이야기해 주십시오. 법률 고문에게 물어보니 그렇게 하면 총장님도 괜찮고 정 교수도 괜찮다고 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죠. 네. 조 전 장관이 그런 내용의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내달라고 요구한 적도 있죠. 네. 그런 요청을 받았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나? 불쾌했다. 또 당시 후보자였던 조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 내가 더 큰 요구를 받을 것 같아 조금 위축됐다. 자, 여기까지 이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최성해, 정 교수에게 위임한 적 없다. 그런 표창장 발급된 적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자, 그 다음이 변호인의 시간인데 여기서부터는 기사가 없어요. 기사가 별로 없습니다. 정말 언론들 해도 해도 너무하죠. 자, 그리고 마지막 이 최성해라는 인간의 이 답변. 조 전 장관이 법무부 장관이 되면 내가 더 큰 요구를 받을 것 같아 조금 위축됐다. 자, 사실은 이 조국이라는 인물이 청와대 민정수석이 됐을 때 이 동양대학의 대학 평가 관련된 일이 진행 중이었어요. 그래서 조국 청와대 민정수석의 아내인 정경심이 동양대학교 교수에 있으니 이걸 좀 손을 좀 봐주고 뒤를 좀 봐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얘기했었던 사람이고, 실제로 최성해 총장이 직접 움직이진 않았지만 다른 교수들이 한번 툭툭 찔러본 것이 다 증언이 나와 있는 상황이죠. 누가 누구한테 부탁을 한다는 얘기입니까? 청와대 민정수석, 법무부 장관이 동양대 총장에게 무슨 부탁을 한다는 거죠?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자, 이제 변호인들의 질문들 정리해봅니다. 김종근 변호사. 피고인이 증인에게 일방적으로 전화해 조 전 장관과 함께 표창장 발급을 위임했다고 말해달라는 취지로 부탁했다고 했는데 피고인이 위임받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정한 건 아니죠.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최성해는 부탁을 했죠. 이렇게 답을 합니다. 자, 여기서 변호인이 다른 사람의 상장을 제시를 합니다. 저 상장은 원래 양식에 비춰볼 때 정상적인가요? 아닌가요? 자, 이렇게 질문을 하자 최성해는 정상적인 게 아닌 것 같다. 자, 조빈의 표창장 일련 번호에는 어학교육원 공일이 다시 이 다시 공일호라고 적힌 것처럼 아무개의 상장 일련 번호에도 어학교육원 이공일팔 다시 일호라고 적혀 있는데 절대 일 호로 끝날 수 없고 어학교육원도 붙지 않는다. 이렇게 최성해 총장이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자 변호인이 근데 이 상장은 나간 게 맞거든요. 이 아무개 씨도 받았다고 하고요. 그러자 최성해는 위임이란 건 대행을 하란 건데요. 그럼 표창장 나간 뒤 약식으로 결재를 나한테 받는데 그러자 변호인이 과거 아무개라는 학생에게 줬던 상장인데 저걸 굳이 피고인이 위조하거나 엉터리로 만들 이유는 없어 보이거든요. 이런 좀 다양한 형태의 상장들이 나간 게 사실이 아니냐고 묻는 겁니다. 자, 이런 질문을 합니다. 표창장이 다양한 형태로 발급됐다라는 것은 이미 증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최성해 총장은 저건 가짜다, 저건 위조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니 본인들이 발급한 수많은 가짜 표창장들이 넘쳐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하지만 언론에서는 이런 얘기 해주지 않습니다. 또 변호인이 엠비씨 피디수첩을 보면 다수의 동양대 조교들이 상장 일련 보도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았고 양식도 일관되지 않았으며 상장 대장에도 제대로 기재되지 않았다라고 증언을 한다. 자, 이렇게 질문을 하자 최성해 총장은 그 내용을 동양대 자체 진상조사단에서 확인하려고 하니까 증언하기 위해 나선 사람이 없었다. 다 피했다. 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왜 증언하려고 나선 사람이 없었을까요? 그건 뭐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이죠. 최성해가 조사를 한다고 하니 최성해에게 불리한 증언을 할 수 있는 교직원들이 있었을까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대학의 교직원들은 좋은 직장입니다. 아시죠? 또 변호인이 동양대 신문을 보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일일 동양대 본관 사 층 세미나실에서 최 전 총장이 직접 공로상, 선행상, 봉사상 등 자랑스러운 동양대인상을 시상했는데 이때 직접 시상했던 상이 상장 대장에는 없다. 그러자 최성해 총장은 학생처에서 만들었다는 것도 듣긴 들었다. 이렇게 얼버무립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들리셨어요? 최성해라는 사람이 했었던 말들이 마구 뒤섞입니다. 자, 그리고 언론에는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재판 뒷부분에 있었던 일들 중에 정말 코미디 같은 일들이 펼쳐집니다. 자, 정 교수 측 변호인들은 이 최 전 총장, 이 최성해의 주장을 신뢰할 수 없다. 이 사람의 말을 왜 신뢰할 수 없는지에 대한 정황들을 제시를 합니다. 이게 정말 너무너무 재밌는 장면들인데요. 자, 이천십칠 년 오월에 조 전 장관이 청와대 민정수석에 취임을 하자 최 전 총장이 축하를 위해서 양복을 해주고 싶다면서 집으로 재단사를 보내려고 했습니다. 그때 정경심 교수가 거절한 일을 거론을 합니다.
자, 이 얘기에 이 최성해는 직접 거절했는지 물어보고 거절했는지는 기억이 안 난다. 이런 이상한 대답을 합니다. 뭔 말이야? 직접 거절을 했는지 물어보고 거절했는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변호인이 좌우간 거절했느냐 이렇게 묻자 그렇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조국이라는 사람이 민정수석에서도 나한테 이렇게 압박을 하는데 법무부 장관이 되면 더 큰 부탁을 나한테 할까봐 위축됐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까? 자, 보십시오. 민정수석이 되자마자 재단사까지 보내는 이런 오바를 떨었던 사람이 최성해입니다. 선물을 줄 수는 있죠. 양복을 사줄 수는 있죠. 기성복을 선물할 수 있으면 좀 좋은 걸로 사줄 수는 있는데 재단사까지 보내는 오바를 떨었던 사람이라는 게 밝혀집니다. 참 짠합니다. 자, 거기다가 변호인은 이 조 전 장관의 아들에게 이 최성해가 연락을 시도한 정황을 제시를 합니다. 이게 이날 재판의 하이라이트인데요. 카톡 내용을 공개를 합니다. 무슨 카톡 내용이냐면 이 조국 전 장관의 아들과 엄마 정경심 교수의 대화 내용이에요. 자, 이 아들이 엄마에게 최성해 총장님이 저한테 전화했는데 일단 무시했다. 이렇게 카톡에 남깁니다. 자, 그러자 엄마인 정경심 교수는 왜 했지? 이렇게 답하는 장면이 나오게 된 거죠. 자, 이 얘기에 최성해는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십니까? 조 전 장관 아들이 좋아하는 천연사이다 한 박스를 주기 위해 연락했던 것. <laughs> 천연사이다를 갑자기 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조 전 장관 아들한테 전화를 했어. 근데 조 전 장관 아들이 이상하다 싶어서 전화를 일단 씹은 거예요. 그리고 엄마한테 얘기를 합니다. 천연사이다를 한 박스 주고 싶어서 전화했는데 그 나의 이 조국의 아들을 사랑하는 내 마음을 몰라주고 조국 아들이 어? 아, 너무 섭섭하다. 천연사이다 너가 얼마나 좋아하는데 내가 그 천연사이다를 한 박스 좀 주려고 너한테 직접 전화한 건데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막걸리입니까? 이런 씨, 코미디 아닙니까? 아, 천연사이다. 조국의 아들은 천연사이다를 너무 좋아해서 그걸 챙겨주고 싶은 엄마가 다니는 직장의 총장님께서 와, 교수의 아들이 좋아하는 천연사이다까지 챙겨주는 이 자상함, 이 꼼꼼함, 정말 감동 그 자체입니다.
자, 거기다가 많이 나왔었던 얘기가 또 나옵니다. 변호인이 최성해가 교직원들에게 조 전 장관의 딸을 며느리 삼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고, 실제로 실제로 자신의 아들까지 식사 자리에 불러서 소개팅 유사한 자리를 만들기도 한 사실도 이날 반대신문 과정에서 공개를 했어요. 또 변호인은 최성해가 지난해 구월 이전까지는 표창장 위조 의혹에 대해 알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나 이미 팔월에 한국당 의원들이 관련 질의서를 동양대로 보냈고 직원들이 대책을 논의했다는 점이 밝혀졌어요. 그러니까 최성해가 말했던 것 중에 거짓말들이 너무너무 많다는 게 어제 법정에서 다 드러나 버렸습니다. 왔다 갔다 우왕좌왕합니다. 자, 우리가 이 표창장 위조 관련된 이 이야기는 사실 한 가지만 나오면 끝이에요. 조국 전 장관의 딸인 조민 양이 동양대에 가서 직접 봉사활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게 포인트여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동양대 표창장이라고 하는 이 무게감이 사실 깃털만큼 가벼워요. 냉정하게 우리 냉정하게 얘기해 봅시다. 경북 영주에 있는 동양대학교예요. 미국의 아이비리그 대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주 권위 있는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직접 봉사활동의 한 적이 있으면 위조할 건덕지가 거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이 표창장이라는 게 말이죠. 그러나 이 법정에서는 조국 전 장관의 딸 조민양이 봉사활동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아예 다뤄지지 않습니다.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 봉사활동은 했다는 것을 검찰도 알고 있다는 뜻이겠죠. 봉사활동을 했으면 총장이 직접 표창장을 주든 교수들이 알아서 주든 문제가 될 게 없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 위조를 한단 말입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봉사활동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 사실 이 의혹의 초반에는 조민양이 봉사활동도 하지 않았다. 진중권은 아직도 그렇게 주장하고 있죠. 그러나 봉사활동을 했었다라는 증언들도 꽤 있습니다. 경북 영주 시골에 있는 학교다 보니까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구하기가 어렵고, 게다가 봉사활동으로 무료로 그런 사람들을 구하기는 더더욱 어렵죠. 다수의 증언으로 이 조민양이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그 지역에 있는 고등학생들에게 영어 에세이를 쓰는 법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영어 에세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주로 미국의 대학을 갈 때, 대학원을 갈 때 많이 활용이 되는 자료입니다.
그래서 조금 수준 높은 영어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경북 영주에 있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을 가진 부모들은 이런 커리큘럼에 굉장히 만족했다라는 증언들도 다 있습니다. 그 시골에서 영어 에세이를 쓰는 법을 가르쳐주는 이런 곳이 있겠습니까? 서울이야 돈 주고 사교육을 받고 이러면 많이 있겠지만 경북 영주에 그 지역에 있겠냐고요. 그래서 그 지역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만족을 했다라는 증언들이 있고요. 그래서 동양대학과 그 지역의 관계가 굉장히 좋아졌다라고 평가한다. 이런 증언들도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언론들은 외면하고 있는 거죠. 그저 조국과 정경심이 나쁜 사람이어야만 하는 이 언론과 검찰의 폭력적인 행태가 정말 화가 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느끼셨습니까? 최성해라는 인물이 본인의 입으로 표창장은 위조가 아니다라는 것을 다 실토해버린 것과 똑같은 그런 법정 증언이었다라고 생각됩니다. 거기다가 김도읍 의원한테 자료를 건넨 정황도 이번 법정 증언에서 밝혀졌고, 한국당 의원들이 팔월에 관련 질의서를 동양대로 보내서 최성해와 이 자유한국당, 지금의 미통당 의원들의 이 짜고 치는 이것도 어느 정도 밝혀진 것이 소득이라면 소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멀쩡한 사람을 죄인으로 몰고 가기 위해서 작업을 했었던 이 미통당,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하지만 언론들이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국민들은 아직도 조국과 정경심 교수 그리고 조민양 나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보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부산의 여론조사가 안 좋게 나왔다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것도 언론의 책임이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제대로 보도하지 않습니다. 진실을 보도하지 않아요. 본인들의 입맛에 맞는 오로지 문재인 정부에 흠집낼 수 있는 정보들로 왜곡해서 언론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이 재판도 검찰의 질문은 기사를 쫙 뽑아낸 다음에 변호인의 질문에서는 입을 싹 닫아버리는 언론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역겨웠습니다. 검색해서 찾아보는데 변호인들의 질문에 기사가 나온 데가 몇 개 없어요. 다수의 언론사들은 검찰발 그냥 그것만.
받아 적고 끝내버렸습니다. 이번 총선 반드시 이겨야 되는 이유 아시겠죠? 한일전이기도 하지만 언론도 개혁해야 됩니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반드시 이뤄내야 대한민국 조금 더 살기 좋은 나라, 상식이 있는 나라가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